안녕하세요. 자, 오늘 보실 내용은 가스시설 방폭 구조에 대해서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방폭 구조입니다. 필기 때도 많이 봤고요. 실기 때도 문제 참 자주 나오는 내용이죠. 자, 먼저 전기 방폭이라는 것이 뭐냐 이거죠. 전기적인 폭발을 뭡니까 이게? 방지한다, 이 내용입니다. 그죠? 전기적인 폭발을 방지한다. 그 내용을 좀 보시게 되면 우리가 고압가스 안전관리법, 액화석유가스 안전관리법 및 사업법, 도시가스 사업법에 적용을 받는 가스시설의 위험 장소에 설치된 전기설비가 누출된 가스의 점화원이 되어, 그죠? 발생하는 폭발사고를 방지하는 것을 말한다. 그죠? 그래서 전기가 폭발의 원인이 되는, 점화원이 되는 것을 방지하는 것, 그것을 우리가 전기 방폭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어떤 식으로 이제 방지하느냐, 그 내용을 한번 보죠. 자, 첫 번째 나오는 것이 내압 방폭구조. 그죠? 내압 방폭구조. 기호로는 D. 자, EX, 이건 방폭 구조를 얘기하고 있죠. EXD 이렇게 얘기하면 내압 방폭 구조다. 자, 방폭 전기기기의 용기 내부에서 가연성가스 폭발이 발생했다 이겁니다. 안에서, 그죠? 안에서 폭발이 발생한 겁니다. 그래서 그 용기가 폭발 압력을 견디고 접합면, 개구부 등을 통해서 외부에 가연성가스 인화되지 않도록 한 구조다. 그래서 안에서 폭발이 발생한 것이 뭡니까? 바깥쪽으로 전파되는 것을 막아주는 역할을 한다. 이 내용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내용은 뭐냐? 용기가 폭발 압력을 견딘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예, 그래서 용기 내부에서 폭발이 발생했을 때 그 용기가 폭발 압력을 견디고 외부의 가연성 가스에 인화되지 않도록 한 구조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림 보시는 것처럼 용기가 있으면 용기 내부에 있는 가스에서 폭발이 발생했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용기가 깨져버리면 바깥쪽으로 폭발이 전달되겠죠. 그죠? 이렇게 바깥쪽으로. 그래서 이 용기가 이 폭발 압력을 견디는 겁니다. 견디고 또 그 다음에 접합면이나 개구부 등을 통해서, 개구부 이런 구멍, 그죠? 접합면이나 구멍이 있다. 그러면 이 구멍을 통해서 전달되는 것도 안 되게 그죠? 그래서 외부에 인화되지 않도록 한 구조를 우리가 내압 방폭 구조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쭉 설명을 해놔놓고 뭐 찾아라 그러면 기호를 쓰라든지 이렇게 나올 수가 있고요. 아니면은 내압 방폭 구조에 대해서 설명하시오 이렇게도 문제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건 충분히 여러분들 알고 계셔야 되는 것이죠. 예, 내압 방폭 구조. 자, 두 번째 유입 방폭 구조입니다. 기호로는 우리가 O, 오일입니다. 오일, 기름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용기 내부에 절연유를 주입해서 기름을 주입을 합니다. 그래서 불꽃, 아크 또는 고온 발생 부분이 기름 속에 잠기게 함으로써 기름면 위에 존재하는 가연성 가스에 인화되지 않도록 한 구조다. 그래서 이 점화원을 기름에 잠기게 하는 겁니다. 그죠? 기름에 잠기게 함으로써 뭐 폭발이 발생한다 하더라도, 그죠? 지금 그림처럼 폭발이 발생한다 하더라도 오일 밖에 있는 기름면 위에 존재하는 가스에는 전달되지 않도록 하는 것을 얘기하고 있다. 그죠? 그래서 여기서는 중요한 게 뭡니까? 기름을 주입해서 기름 속에 잠기게 한다는 겁니다. 기름 속에 잠기게 함으로써 화염의 전파로 인해서 폭발이 발생하는 것, 인화되지 않도록 한 구조를 우리가 유입 방폭 구조다 이렇게 얘기한다. 기호로는 O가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 우리가 압력 방폭 구조. 기호로는 P, 압력이니까요. P. 자, 용기 내부에 보호가스는 우리가 신선한 공기나 또는 불활성가스가 되겠습니다. 자, 불활성가스를 압입해서 내부 압력을 유지함으로써 가연성가스가 용기 내부로 유입되지 않도록 한 구조다. 자, 얘는 바깥에서, 그죠? 바깥에서 안으로 들어오지 못하도록 이 내부의 압력을 채워버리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내부 압력을 유지함으로써 가연성 가스가 용기 내부로 유입되지 않도록 한 구조다. 이게 우리가 앞에서 내압 방폭 구조. 내압은 용기가 그 압력을 견디고 외부로 전파되는 것을 차단한다 그랬잖아요. 그죠? 그래서 안에서 발생한 폭발을 외부로 전파되는 것 차단한다 이렇게 돼 있었고, 압력 방폭 구조는 바깥에, 그죠? 바깥쪽에 있는 가연성 가스나 이런 것들이 내부로 유입되지 않도록 한 구조다, 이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용기 내부에 불활성 가스를 가득 채워서 바깥보다 압력이 높아버리니까 압력을 어떻게 돼요? 이렇게 그 압으로 안으로 못 들어오게 하는 겁니다. 그죠? 이것을 우리가 압력 방폭 구조, 기호로는 자, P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안전증 방폭구조. 기호로는 E가 되겠습니다. 자, 정상운전 중에 가연성가스의 점화원이 될 전기불꽃 아크, 고온 부분 등의 발생을 방지하기 위해서 기계적, 전기적 구조상 또는 온도 상승에 대해서 특히 안전도를 증가시킨 구조다. 안전증 방폭구조, 안전증 증가시켰다 이 얘기입니다. 그죠? 그래서 안전도를 증가시킨 방폭구조다 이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운전 중에 폭발이 발생할 수 있는 어떤 기계적, 전기적 구조 또는 내지는 온도 상승 등에 대해서 안전도를 증가시킨 구조, 안전도를 증가시킨 구조를 우리가 안전증 방폭 구조다. 기호로는 E를 사용한다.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본질 안전 방폭 구조 IA 또는 IB로 표기할 수가 있습니다. 자, 정상시 및 사고시 발생하는 전기불꽃, 아크 또는 고온부로 인해서 가연성 가스가 점화되지 않는 것이 점화시험, 그 밖의 방법으로 확인된 구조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본질. 자, 우리가 연소 또는 폭발에 가장 본질적으로 필요한 건 뭡니까? 이게 점화원이죠. 점화. 점화가 돼야지 뭐 폭발이 되든, 그죠? 연소가 이루어지든 합니다. 그래서 아예 점화가 되지 않도록, 그러니까 본질적인 것을 뭐야? 안전하다. 본질적인 것에서 안전성을 부여해버린 겁니다. 그죠? 그래서 점화되지 않는 것이 확인된 구조다. 점화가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본질적으로 폭발이 일어나려고 그러면 불이 붙어야 되는데 불이 아예 안 붙도록 해버리는 거죠. 그래서 본질적으로 점화되지 않도록 해버리니까 안전한 형태의 방폭 구조를 가진다. 뭐 이런 식으로 이해를 하시면 되겠죠. 자, 기호로는 IA, IB 두 가지를 사용할 수 있다. 물론 이게 약간의 차이는 있습니다만은 일단은 뭐 기능사, 우리 보통 뭐 기능사 산업기사 내지는 뭐 이쪽에서는 이 정도로 통용이 되니까, 그죠? 같이 보시면 됩니다. 그죠? 그 다음에 이제 특수방폭구조 S, 그죠? 스페셜입니다. 그죠? 자, 압력, 유입, 내압, 안전증, 본질안전. 앞에 우리 봤던 거 외에, 그 외에 방폭 구조로서 가연성가스의 점화를 방지할 수 있는 것이 시험, 그 밖의 방법으로 확인된 구조다. 그래서 뭐 특수, 그죠? 앞에 거 외의 방법이다. 이런 내용입니다. 지금 우리가 앞에서 봤던 거 총 6개죠. 6개 중에서 내압, 뭡니까? 유입, 압력, 요게 특히 많이 나오죠. 예, 안전증, 그죠? 안전증, 본질 안전 조금 내용은 아셔야 되고, 특수 같은 경우는 잘 안 나오죠. 잘 안 나옵니다. 근데 이제 기호, 그죠? 기호를 당연히 기호는 알고 계셔야 되죠. 예, 기호로 쓰라 이러면은 쓸 수 있어야 되고요. 예, 그 다음에 설명을 해라. 내압 같은 경우는 뭡니까? 내부의 폭발 압력을 용기가 견딘다. 견뎌서 외부로 전파되는 것을 막는다. 이 얘기입니다. 유입, 기름을 채워서 그 점화원을 기름에 잠기게 함으로써 가연성가스로 폭발이 전달되지 않도록 하는 것을 우리가 유입. 압력, 내부에 뭡니까? 불활성가스를 가득 채워서 외부에서의 충격, 그죠? 인화 가연성 물질이 내부로 들어오지 못하도록 한 구조를 압력 방폭 구조. 그 다음 안전증, 안전을 증가시킨 구조다. 그죠? 안전도를 증가시켰다 이렇게 나오죠. 예, 그래서 안전도를 증가시킨 방폭 구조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본질 안전, 예, 본질적으로, 그죠? 본질이라는 것 자체가 우리가 점화, 그죠? 점화가 되지 않도록 함으로써 안전도를 높인 방폭 구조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본질 안전, 그 다음에 특수, 그 외에 이거 앞에 5개 외에 구조를 우리가 특수 방폭 구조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총 6개. 자, 이거는 정말 뭐 몇 번을 말씀드려도 그죠? 계속 나오는 그런 문제니까 아주 중요하죠. 꼭 좀 봐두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위험 장소 한번 보겠습니다. 그죠? 위험 장소라는 것이 뭐냐 하면 가연성 가스가 폭발할 위험이 있는 농도에 도달할 우려가 있는 장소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폭발이 일어날 수 있는 장소를 구분을 해놨습니다. 위험 장소. 지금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존 0, 1, 2 이렇게 존이라는 것을 이제 쓰기도 하고요. 이건 이제 유럽에서 쓰는 방식이 존이지 싶은데, 그죠? 존이라는 용어를 쓰고 우리는 이제 위험 장소 이렇게 우리나라에서는 사용하고 있죠. 자, 먼저 위험 장소 보시는 것처럼 0종, 1종, 2종입니다. 그죠? 자, 0종 장소는 상용의 상태에서 가연성가스의 농도가 연속해서 폭발 하한계 이상이 되는 장소다. 폭발 상한계를 넘는 경우에는 폭발 한계 이내로 들어올 우려가 있는 경우를 얘기한다. 그러니까 폭발 범위에 포함될 수 있다 이거예요. 하한이 됐든 상한이 됐든 이걸 넘든 또는 이걸 밑으로 내려오든, 그죠? 상한을 넘어버리면 연소가 이루어지지 않죠. 그래서 폭발 범위 안으로 이렇게 들어올 수 있는 그 경우인데 연속해서, 그죠? 그러니까 폭발의 위험성이 가장 크다, 이런 내용입니다. 그죠? 가장 위험한 장소를 우리가 영종 장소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죠. 일종 장소 이렇게 보시면 상용의 상태에서 운전하고 있는, 현재 뭐 운전하고 있다든지 사용하고 있다든지 이런 내용이죠. 자, 가연성가스가 체류해서 위험하게 될 우려가 있는 장소, 정비보수 또는 누출 등으로 인해서 종종 가연성가스가 체류하여 위험하게 될 우려가 있는 장소, 그죠? 그래서 이건 연속적으로 위험한 장소고요. 폭발이 일어날 수 있는 장소고 위험한 장소다, 이런 내용이고, 이건 어떤 기계적인 어떤 뭐 손상이나 이런 것들로 인해서 종종, 그죠? 또는 뭐 체류해서 위험할 우려가 있는 장소, 우려가 있는 장소를 우리가 일종 장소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상용의 상태에서 가연성 가스가 연속해서 폭발 한계 내에 있음으로 해서 폭발의 위험을 우려가 있는 장소 이라면은 이제 영종 장소, 연속해서라는 용어가 들어가면 영종 장소. 일종 장소는 장비의 장소나 뭐 정비보수, 누출 이렇게 나옵니다만, 그죠? 어떤 기계의 뭐 손상 또는 고장 이런 것들로 인해서 종종 또는 뭐 가끔 뭐 이런 식으로 가연성 가스가 체류하게 될 우려가 있는 장소다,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이종 장소. 밀폐된 용기 또는 설비 안에 밀봉된 가연성 가스가 그 용기 또는 설비의 사고로 인해서 파손되거나 오조작 등의 경우에만 누출될 위험이 있는 장소. 그죠? 그러니까 이거는 웬만하면 평소에는 누출이 안 된다는 겁니다. 그죠? 누출이 안 되고 이상 상황, 그 얘기는 뭐냐면 설비의 파손 또는 오조작 등으로 인해서 누출될 우려가 있는 장소는 이종 장소다. 그죠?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하면 영종 장소라는 것은 상용의 상태에서, 그죠? 현재 운전 중인 상태에서 가연성가스 농도가 폭발 하한 이상 또는 상한 이하, 그죠? 연속해서 그 폭발 범위를 폭발 범위 내로 들어갈 수 있는 장소를 우리가 영종 장소다 이렇게 얘기하고요. 자, 일종 장소는 상용의 상태에서 가연성 가스가 체류를 해서 위험하게 될 우려가 있는 장소 또는 종종, 그죠? 종종 누출로 인해서 가스가 체류함으로써 위험하게 될 우려가 있는 장소 이렇게 되고요. 이종 장소는 기계의 파손 내지는 오조작의 경우에만 누출될 위험이 있는 장소. 그러니까 평소에는 괜찮은데 상용의 상태나 이럴 때는 괜찮은데 용기 내지는 설비가 파손되거나 또는 오조작을 통해서 그때만 누출될 우려가 있는 장소를 우리가 이종 장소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방폭 전기기기의 온도 등급. 자, 이 온도 등급도 조금 기억을 해 두셔야 됩니다. 자, 가연성가스의 발화도 범위가 되겠습니다. 먼저 450도를 초과하는 경우 전기 방폭기기의 온도 등급은 T1으로 분류가 됩니다. 그래서 T1에서 T6까지, T1부터 T6까지 총 6개의 분류가 되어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거꾸로 내려오면 450도 초과. 그 다음에 350에서 450까지 T2, 그죠? T2가 되겠습니다. 200에서 300, 135에서 200, 100에서 135, 85에서 100 해서 총 6개의 온도 등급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게 온도 등급을 이렇게 적어 놔놓고, 자, T3의 온도 등급, 우리가 발화도의 온도 범위는 얼마냐, 이런 식으로 뭐 물어볼 수도 있다는 거죠. 그렇게 물어봤을 때 이 온도 범위를 우리가 쓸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온도 범위 이렇게 총 6가지, T1에서 T6까지 이렇게 봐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방폭에 대해서, 그죠? 전기 방폭에 대해서 같이 봤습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